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5장 1절로 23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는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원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6해 동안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하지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 것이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오늘 저는 신명기 15장을 본문으로 면제년에 해야 할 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매 7년 끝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매 7년 끝, 이 매 7년 끝이란 이 표현 때문에 이 본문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약간 혼동을 빚습니다. 안식일은 보통 7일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6일 동안 일하고 제7일 바로 하나님 앞에 안식일로 지키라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안식년은 6년을 일하고 제7년 안식년에는 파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공급하심을 경험하면서 땅도 쉬고 사람도 쉬도록 원래는 되어 있습니다. 그 7년 단위의 마지막 해가 바로 제7년 안식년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이 7번 더해지고 바로 그 다음 해가 되는 50년을 희년이라, 주빌리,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여기에 매 7년 끝이란 것은 7해의 마지막이란 뜻이 아니라 바로 7년이 한 주기로 돌아가는 바로 그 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안식년이 되면 너희는 면제를 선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면제란 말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릴리즈, 풀어주라 라는 말입니다.
면제의 내용은 뭐냐? 1차적으로 돈을 꾸어간 사람이 있다면 평상시에는 그 사람에게 낮은 이율의 이자를 받고 그리고 원금을 돌려받지만 남은 것이 있다면 아직도 제7년 안식년까지 다 갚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탕감해 주라. 빚을 면제해 주라. 되돌려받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 대상이 이방인이면 독촉해서 받으라는 문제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돈을 빌려준 상대가 내 형제일 경우, 동족일 경우, 믿음의 형제일 경우에는 안식년이 되면 탕감해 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논리로 말하면 말도 안 되는 짓이지요. 그게 어떤 돈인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합니다. 내 말을 듣고 이 안식년, 면제년이 되면 그 모든 것들을 릴리즈, 풀어주고 그 모든 것들을 다 탕감해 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번 순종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종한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주셔서 그가 돌려받지 못한 것에 몇 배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빚진 자와 빚진 자의 빚을 면제해 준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해 줄 것이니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라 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형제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에 마음을 완악하게 하며 손을 움켜잡지 말고 손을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넉넉하게 꾸어주라, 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안식년, 제7년 면제년이 가까웠을 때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제7년 면제년이 되면 모든 빌려준 돈을 되돌려받지 말고 다 탕감해 주라, 면제해 주라 라는 것이니, 만일에 가난한 형제가 6년째에 급한 일이 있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에 당연히 인간적으로 계산이 돌아갑니다. 이거 몇 달 지나지 않으면 이제 제7년 면제년이 되는데 그러면 다 면제주라 그랬으니까 한 푼도 되돌려받지 못하는데 그럴 수 없지. 그래서 인간적으로 돈을 움켜잡고 그 가난한 형제의 위급함과 정말 너무나 급한 어떤 도움의 호소를 외면하는 것, 이게 어떤 면에서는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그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만일 이것 때문에 가난한 형제의 억울한 호소를 외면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 억울함과 그 원통함을, 저들이 이 필요를 도와주지 못해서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라고 하나님이 그 탄식과 부르짖음 호소를 들으시고 빌려주지 않는 자를 죄로 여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인간적인 계산하지 말고 아까운 마음 들지 말고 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너희의 산업과 밭에 복을 주셔서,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빌려주고 돌려받지 못한 것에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잠언 19장 17절에 그래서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여호와 하나님께 빌려주는 것이란 것입니다. 그냥 좀 어떤 면에서는 직설적으로 세상적인 표현을 빌리자면 이런 표현이 사실 불경스럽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투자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그건 잘못되었지만은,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그랬을 때 하나님은 말합니다. 그거 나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이다. 내가 반드시 대신 갚아주겠다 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손익 계산을 하면 세상 사람들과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익 계산법을 따라서 순종하면, 사랑의 법으로 바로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으로, 하나님께서 다 돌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일상적으로 벌어들인 것보다 훨씬 더 더한 복이 있고, 또한 그것이 얼마나 성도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영광스러운 간증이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의 경우 동족 히브리인이 정말 돈을 갚지 못해서 바로 종으로 팔려온 경우에 그들을 이 본문에는 이야기하지 않지만 출애굽기에 보면 그들을 노예처럼 부리지 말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형제 중 하나로 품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은 정말 그 면제년이 끝나서 제7년에 모든 것들을 다 탕감해주고 그 종의 상태에서 벗어날 때도 정말 진심으로 주인을 사랑하여 나 이 집에 계속 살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바로 그의 귀를 뚫어서 바로 그 집에 영원히 속한 존재로 여기라고 할 정도로 주인은 정말 노예로 다루지 말고 존귀한 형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대할 것이며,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바로 종은 정말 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주인을 위해서라면 나는 평생 이 사람의 종이 되어도 좋다는 그러한 심정으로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주는 그 주인을 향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섬겨야 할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왜 이렇게 종에 대하여서 예우를 해줘야 되느냐? 너도 예전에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해보았지 않느냐? 그 심정을 너희들이 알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너희들을 애굽 사람들의 속박에서 건져주시고 속량했지 않느냐? 그러므로 옛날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의미에서 다 옛날 우리 가난하고 힘든 바로 생활을 했고, 또 한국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이민자로 와서 억울함과 서러움을 우리가 겪었지 않습니까? 이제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다 나름대로 정착도 하고 나름대로 어떤 면에서는 형편은 조금씩 서로 다를지라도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된 삶을 누리고 있지 않는가. 그랬을 때 정말 그때를 기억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 대하여 배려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또 어떤 면에서는 도무지 감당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차라리 하나님 앞에 맡기고 풀어주는 그러한 넉넉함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보면 믿는 자가 신자가 가난한 자, 형편이 어려운 자를 돕거나 구제할 때에 원리도 똑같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 그것이 나오는데, 너희들은 구제할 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하늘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부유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다 비우시고 스스로 가난하게 되었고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모든 것 내려놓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이것을 바로 자신을 가난하게 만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비워 가난하게 만드심으로 바로 우리를 부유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비워내시고 다 쏟아내시고 자신을 가난하게 하심으로 바로 우리를 놀랍게 부유하게 한 것, 이것이 구원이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의미의 구원을 받은 성도라면 마땅히 자기의 것을 바로 비우고 자기의 것을 풀고 자기의 것을 흘려보내어서 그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줘야 하는 것. 왜 그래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너희를 부유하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고 그 결과로 너희가 놀라운 영혼의 부유를 맛봤기 때문에 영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 육의 것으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가난하고 힘든 자들에 대하여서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의 은혜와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이에 우리의 마음이 베푸는 데 인색하고 어느 사이에 우리의 마음이 자꾸 닫히는 것, 그것은 뭐와 연결되냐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식어졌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다시 십자가의 은혜로 돌아가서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부요함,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 가난하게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바로 연약한 자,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섬겨주고 대접해주고 또 그들의 어떤 요구에 대해서 우리가 도와주는, 그리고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급한 일이 있어서 빌려다고 할 때는 그것을 그냥 준다는 생각으로 돌려받을 생각 말고 내가 함께 나눈다는 생각으로 해줄 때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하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원리로 오늘도 정말 이 시대에 참된 면제가, 릴리즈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도 바로 릴리즈, 자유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신명기 15장 말씀을 통하여서 제7년 안식년, 바로 면제년으로 불리는 그 해에 바로 면제해 줘야 할 내용에 대하여서 살폈습니다. 참으로 이 시대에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할 수는 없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 그 놀라운 십자가 구원의 은혜에 근거하여서 바로 자신을 비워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신 그 예수님의 자발적인 가난과 섬김을 기억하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육신적으로 연약하고 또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 향하여서 넉넉함으로 그리고 진정 사랑함으로 섬기는 삶이 왜 중요한지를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간적인 계산을 하지 말고 정말 연약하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로 하나님 당신에게 부어준 것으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다 채우시고, 아니 우리가 흘려보낸 것 그 몇 배로 하나님께서 더해주시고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명한 사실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 사랑하며 그렇게 물질적으로 섬기며 풀어서 나누는 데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